여호수아 개론, 약속하신 땅에서 언약을 성취하신 하나님. 저자와 기록 시기, 저자 여호수아, 일부 후대 제사장 기록 포함으로 추정. 기록 시기, 가나안 정복 이후 주전 십사 세기경. 기록 목적, 일. 약속의 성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의 약속을 이루심. 이. 언약의 확증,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 복의 길임을 보여줌. 삼. 하나님의 통치 선포, 땅의 분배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세우심. 내용 구조 일 장 오 장, 가나안 진입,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와 언약의 회복. 육 장 십이 장, 가나안 정복, 여리고와 여러 왕들의 패배. 십삼 장 이십이 장, 땅의 분배, 각 지파별 기업의 분할과 정착. 이십삼 장, 언약 갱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리라 결단. 핵심 내용 요약. 하나님의 약속 성취 오 장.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세워 모세의 사역을 이어가게 하시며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이. 정복의 역사. 여리고 성이 무너지고 남북의 왕들이 패하며 하나님은 전쟁의 주권자이심을 드러내십니다. 삼. 기업의 분배. 하나님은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시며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세우십니다. 사. 언약의 결단. 이십사 장. 여호수아는 백성에게 순종을 촉구하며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리라 고백으로 언약을 새롭게 합니다. 신학적 주제 일. 언약의 성취. 하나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주권. 전쟁의 승패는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삼. 순종의 축복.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기업이 주어집니다. 사. 언약의 공동체. 이스라엘은 하나님 통치 아래 세워진 신정국가입니다. 믿음의 결단. 여호수아의 고백처럼 신앙은 매 순간의 선택과 헌신입니다. 여호수아의 의미. 여호수아서는 약속의 성취와 순종의 복을 보여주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구원하신 백성을 가나안 땅에 세우시며 언약의 약속을 현실로 이루십니다. 이 땅은 단순한 지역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자 구속사의 예표입니다. 따라서 여호수아는 말씀의 순종을 통해 약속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증언하며 오늘날 믿는 자에게도 하나님 나라의 승리와 기업의 소망을 보여주는 책입니다.